내담자의 복지 증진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선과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담을 통해 내담자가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 상담자는 내담자의 정신건강이나 복리 또는 복지에 최선을 다해 내담자가 긍정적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원조해야 되는 것이 바로 네, 자선입니다. 이게 이제 나올 수 있어요. 내담자의 복지 증진이 개념에 쭉 깔리고 이것이 무슨 원칙이냐? 자선의 원칙. 이렇게 체킹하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정의의 원칙입니다. 이 정의의 원칙은 우리가 공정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내담자가 어떤 근거에 의해서든지 다른 사람과 다르게 취급받아서는 안 된다. 한마디로 말하면 차별, 차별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음, 공정한 대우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 즉 내담자가 자신의 성, 인종, 장애 여부 때문에 상담이나 어떠한 연구에서 차별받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입니다. 정의의 원칙에 어긋나는 겁니다. 차별하게 되면 공정하지 못한 것도 마찬가지고. 성실의 원칙입니다. 타인에게 도움을 제공하는 직업인에게 있어서 성실의 원칙은 필수적입니다. 성실은 상담자와 내담자가 지켜야 될 윤리적 의무이며 유대적 관계에 있어 핵심이 되는 겁니다. 상담자가 상담을 성실하게 준비해 줘야 됩니다. 내담자는 항상 약속 시간을 잘 지켜서 성실하게 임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성실의 원칙이 됩니다. 그리고 상담자는 내담자와 정직하고 진솔성 있는 대화를 포함한 성실한 관계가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정직이라는 단어 보이시나요? 이 정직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성실인 겁니다. 다시 읽어드리면 상담자는 내담자와 정직하면서도 진솔성 있는 대화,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 성실성의 원칙, 성실의 원칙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자, 정리가 됐죠? 음, 어렵지 않습니다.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자, 이제 조금 지엽적인 거 하나 해볼게요. 레빈슨, 레벤슨, 레벤슨이라는 학자가 제시한 직업상담사의 반윤리적 행동을 보겠습니다. 반윤리적 행동은 여러 형태가 있는데요. 레벤슨과 스완슨은 가장 일반적인 반윤리적 행동을 다음과 같이 제시하였습니다. 비밀을 누설했다든지 자신의 전문적 능력을 초월했다든지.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전문적인 능력의 범위 안에서 해야 되는데 그걸 넘어서까지 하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태만하다든지 자신이 갖지 않, 자신이 갖지 않은 전문성을 주장한다든지, 자신이 갖지도 않아요. 그 전문성이 없어요. 근데 그걸 주장한다. 이것도 반윤리적인 겁니다. 내담자에게 자신의 가치, 상담자를 말해요. 상담자 자신의 가치를 속인다든지, 내담자에게 의존성을 심어준다든지, 내담자와 성적 행위를 한다든지, 이해갈등은 이해상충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해충돌이라고도 하죠. 이해충돌. 어, 이해충돌 관계에 상담자가 이해충돌적인 부분에 대해서 내, 상담자가 내담자를 이용해서 이익을 얻는 것, 이런 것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 과중한 요금이라든지 의심스러운 계약이라든지 부당한 광고, 이런 것들이 다 상담자의 반윤리적 행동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우리 공무원 시험에 출제되지는 않았습니다. 직업상담사 문제에 한번 출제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셔도 되겠죠. 공무원 시험 기출 적용은 이것이었습니다. 비밀 보장의 한계입니다. 자, 비밀 보장이라고 하는 것은 윤리적으로 지켜야 되는 의무이지만 절대적이진 않아요. 상대적인 거예요. 그래서 왼쪽에 쓰세요. 윤리 상대주의입니다. 윤리 상대주의에 입각한 거예요. 윤리적인 의무, 윤리적인 의무이지만 상대성이다라고 하는 거죠. 아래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비밀보장이 예외가 되는 거예요. 자, 일 번. 상담자는 상담 시작 전이나 상담 과정 중 내담자에게 비밀보장의 한계를 수시로 알리고 비밀보장이 이행되는 상황에 대해 주지시킵니다. 상담자는 아래와 같은 내담자 개인 및 사회에 임박한 위험이 있다고 판단될 때 매우 조심스러운 고려 후에 내담자에 관한 정보를 적정한 전문가 혹은 사회당국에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밑줄 친 부분을 잠깐 보십시오. 내담자 생명, 자해, 자살이나 사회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 위협하는 경우 비밀보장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내담자가 상담하는 과정 중에 자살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그 사회당, 어, 사회 안전에 위협을 가하겠다. 사회적인 안전에 위협을 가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비밀보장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내담자가 감염성이 있는 치명적인 정보, 질병이 있다는 확실한 정보를 가졌다. 에이치아이브이 감염, 이런 것들에게 들어갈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은 다 비밀보장해서는 안 됩니다. 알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담자가 심각한 학대를 당하고 있다. 학대는 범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법적으로 정보의 공개가 요구되는 경우입니다. 이제 우리가 상담을 하다 보면 다른 이 내담자가 법적인 소송에 휘말릴 수 있어요. 그러면 법원에서 상담의 내용을 공개해 줄 것을 요청할 수가 있어요. 법원에서. 그럴 때는 공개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법적으로 정보의 공개가 요구되는 경우, 이럴 때는 바로 예, 공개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담 시 고려할 점입니다. 위에 있는 네 가지만 철저하게 알아놓으세요. 이 네 가지가 잘 나오니까. 상담 시 고려할 점. 다른 상담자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현재 상담에 임하고 있는 상담자는 전에 상담을 했던 상담자보다 더 잘 해야겠다는 불필요한 경쟁심에서 이전의 상담자를 심판하는 오류를 범할 수 있는데 그걸 말하지 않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상담자는 내담자와 함께 지금 상담하고 있는 다른 내담자나 전에 상담했던 내담자에 대해 이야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담자는 상담자가 자신도 이러한 위치에 있을까라는 의심으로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게 되고 양자 간의 친밀관계는 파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담자와 이야기하는데 이전에 종결되었던 내담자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이것은 좋지 않습니다. 네, 세 번째, 상담자는 내담자, 특히 이성과 불필요한 접촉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네 번째, 적합한 장소에서 상담해야 합니다. 상담하는 장소가 건전하지 못하면 치료 과정에 있어 장애를 받게 되므로 정해진 장소와 정해진 시간은 상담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요합니다. 상담 시간이 정해져 있죠. 상담 장소가 정해져 있어요. 일정한 세팅과 장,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상담자는 자신의 한계를 깨달아야 합니다. 만약 내담자의 어떤 문제가 상담자 자신이 훈련되지 않았거나 자신의 능력이 미치지 못하는 분야에 속한다면 다른 전문가들에게 의뢰해야 되지, 이것을 자기가 계속 갖고 가면 위에서 말씀드렸던 레벤슨과 요한슨의 반윤리적 행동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레벤슨과 스완슨이 말한 반, 반윤리적인 행동에 포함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 직업상담 시 필요한 주의사항과 주의할 점, 지켜야 할 점입니다. 첫 번째, 직업상담 음, 과정에 대한 내담자의 동의를 받아야 되고요. 어, 항상 상담을 할 때는 뭐 기록을 하든 우리가 상담 기록을 하잖아요. 이런 과정들, 그런 과정들에서 양해를 구하거나 동의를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계약 체결이 이루어지고 이에 대한 이행이 있어야 됩니다. 계약 체결을 했으면 거기에 따라서 계약서대로 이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세 번째, 상담 일지 작성을 통하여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상담 기록을 말하는 거예요. 상담 일지 작성을 통하여 상담자가 적절히 상담을 진행했는지 모니터링, 점검해야 됩니다.
구조화를 통해 상담의 목적과 한계, 상담자와 내담자 간의 역할 등을 설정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상담의 구조화라고 말합니다. 이 상담의 구조화 작업은 정말 중요한 작업이에요. 거기 나온 대로 상담의 목적을 정하고 비밀 보장의 한계를 말하고 내담자와 상담자 간의 역할을 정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상담의 안내 과정, 상담의 안내 과정에 해당되는 상담의 구조화라고 합니다. 이 구조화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성과가 나타난다 이거죠. 문제 원인을 정확하게 이해하여 내담자 스스로가 자신의 문제를 알도록 하며 문제 해결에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상담 내용에 대한 비밀을 유지하며 만일 사례 연구를 위해서 내용을 공개할 필요가 있다면 사전 동의를 당연히 받아야 합니다. 상담 과정에서 내담자와의 신뢰관계 형성에 노력하고 적절한 상담 기법들을 활용하면서 상담자의 능력을 벗어난 문제를 가진 내담자일 경우는 어떻게 하라고요? 네, 즉시 다른 상담, 전문 상담자에게 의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도 시험 지문에 잘 나와요. 자신의 능력 밖이다 그러면 다른 기관, 다른 상담자, 다른 전문가에게 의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실력 따지게 보면 직업상담사 윤리강령이 나와 있습니다. 직업상담사 윤리강령. 최근에 윤리강령 문제가 출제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윤리강령을 쭉 보면서 아, 직업상담사가 윤리적으로 지켜야 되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고 이해 차원에서만 끝내시면 돼요. 왜? 문제에서는 절대 어렵게 안 내요. 여러분들이 문제 쭉 읽을 때 O와 X를 충분히 구분할 수 있어요. 자, 빠른 속도로 보겠습니다. 직업상담사는 직업과 관련된 인간복지의 입장에서 내담자를 돕는 역할을 수행하며 도움을 청하는 내담자에 대해서 직업상담자의 인본주의적 직업상담 지식과 기법을 충실히 수행하며 자신의 전문성 제고를 위해 부단한 노력과 학술적 연구를 지속적으로 합니다. 직업상담사의 일반적 의무와 권리입니다. 직업상담사는 내담자가 직업선택, 직업유지, 은퇴 등의 과정에서 자신을 이해하여 직업에 대한 의사결정, 적응 등을 합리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돕는 사명을 수행합니다. 직업상담사는 인본주의 입장에서 내담자가 직업적 갈등과 고통을 치유하도록 돕는 역할과 사명에 입각하여 모든 지식과 기법을 오직 내담자의 직업복지 증진을 위해 사용합니다. 직업상담사는 내담자의 인종과 민족, 나이와 성, 직업과 직위, 경제상태, 사상과 종교 등의 차별을 두지 않으며 모든 내담자에게 공정하고 평등하게 돕는 활동을 위해서 최대의 노력을 기울입니다.
직업상담사는 가장 최신의 정확한 직업정보를 내담자에게 제공합니다. 직업상담사는 취업 알선과 관련된 정보에 대하여 그 정확성을 최대한으로 유지하고 취업 알선 결과를 즉시 전산망에 입력, 삭제, 보완하며 그 정확성을 유지합니다. 직업상담사는 최고의 직업상담에 대한 지식과 기법으로 직업상담을 행함에 있어 직업상담가의 품위와 명예를 지킵니다. 직업상담사는 자신의 양심과 전문적 판단에 따라 내담자를 상담할 수 있어야 하며 본인의 사명을 수행함에 있어 국가와 사회로부터 법률 등에 의하여 보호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직업상담사는 국민의 직업적 갈등과 고통을 덜어주기 위하여 최선의 직업상담 서비스가 제공되도록 국가와 사회에 적절한 환경 조성을 요구할 수 있어야 되며 직업상담 행위에 대하여 국가와 사회로부터 정당하고 어, 적절한 대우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권리적인 측면, 요구하는 요구권이나 어, 직업상담사의 권리에 해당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도 마찬가지고요. 자, 두 번째는 내담자와의 관계입니다. 직업상담사는 내담자가 직업상담의 연구 대상이 아니라 인격을 가진 존엄한 존재로서 대우하며 내담자의 긍정적인 면에 기초하여 상담합니다. 장점 활용이죠. 직업상담사는 내담자의 직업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내담자의 동등한 입장에서 노력하는 동반자로서의 관계를 유지하며 내담자의 협의, 내담자와의 협의하에 상담관계 형식, 목적, 방법을 설정하고 그 결과를 토의합니다. 직업상담사는 내담자와의 신뢰를 갖고 좋은 관계가 유지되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직업상담사는 내담자가 의사 결정 시에 가장 최신의 정확한 직업정보를 가지고 결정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직업상담사는 내담자가 자신의 의사를 자유롭게 제시하고 검사, 상담시간, 상담 종료 등을 선택할 권리, 자기결정권, 자율성이죠. 자, 상담 방법에 대해서 알 권리를 인정하고 존중해줍니다. 직업상담사는 내담자에게 상담 예약, 상담 진행 방법, 진행 과정, 상담 시에 있을 수 있는 국면, 상담료 등에 대하여 내담자나 보호자에게 정확하고 친절하게 알림으로써 내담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내담자의 적극적인 역할을 제고합니다. 직업상담사는 상담 목적에 위배되지 않는 경우에 한하여 검사를 실시하며 필요시 내담자 이외의 관련 인물과도 면접을 합니다. 직업상담사는 내담자를 도, 내담자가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음을 분명히 한 경우에는 상담을 종료하도록 노력합니다. 직업상담사는 직무 수행에서 습득한 내담자의 비밀을 철저히 유지하며 학술적 발표나 논의에 있어서는 내담자 신상에 관한 사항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직업상담사는 연구의 목적으로 상담 사례를 발표할 시에는 반드시 내담자의 동의를 얻어야 되며 내담자의 신상에 대한 단서, 단서의 일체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익명성 보장이죠. 공개, 공, 동의를 받고 우리가 공개를 하더라도 익명성을 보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직업상담사는 자신의 전문성을 제고하기 위하여 인간에 대한 연구, 직업상담 기법 탐구 등의 연구활동을 부단히 노력해야 됩니다. 동료 직업상담사와의 관계입니다. 동료에만 동그라미. 직업상담사는 모든 직업상담사들을 서로 아끼고 존중합니다. 직업상담사는 모든 직업상담사들이 수행하는 직무의 가치와 내용을 인정하고 이해하여야 하며 상호 간의 민주적 직무관계를 이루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 직업상담사는 내담자와의 직업상담을 포함한 모든 직업상담 관련 활동을 수행함에 있어 동료 직업상담사와 협조하여야 하며 자신의 능력이나 기법의 한계를 인식하고 전문가 기준에 위배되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개인 문제나 능력의 한계에서 벗어난 내담자의 경우 언제든지 내담자에게 맞는 전문성을 가진 다른 직업상담사 동료에게 의뢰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직업상담사는 직업상담, 심리학적으로 인정되지 않은 직업상담을 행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동료 직업상담사들의 상담행위에 대해 비난하지 않습니다. 직업상담사는 동료 직업상담사들이 의학적, 윤리적 오류를 범하는 경우 그것을 알리고 바로잡습니다. 직업상담사의 사회적 역할과 임무를 보겠습니다. 직업상담사는 지역사회, 국가, 인류사회와 그 구성원들의 직업적 갈등과 고통을 치유하고 직업생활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 직업상담사는 실업에 대한 국가 및 사회적 비용을 경감하기 위하여 노력하는 동시에 적절한 비용이 보장되도록 감시자의 역할을 합니다. 직업상담사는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경제적 이득을 취해서는 안 됩니다. 직업상담사는 적절한 검사비, 상담료, 프로그램 참가료 등 이외의 금품이나 부당한 대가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또한 직업상담사는 순수한 목적의 직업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상담료와 관련하여 직업상담 질서를 어, 문란하게 하지 않습니다. 직업상담사는 어떤 방법으로든 내담자를 위한 직업정보 제공 이외의 목적으로 광고를 하지 않습니다. 직업상담 제공의 목적이더라도 과장 광고, 동료 직업상담사들을 비방하는 광고, 저속한 광고를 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반윤리적 행동에 들어가 있었죠. 그 다음에 직업상담 연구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직업상담사는 내담자가 초기 면담에서 상담 종료 시까지 상담 목적을 달성하도록 도우며 상담 이외의 다른 목적으로 상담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직업상담사는 직업상담 기법을 구현하고 그 결과를 관련 학회에 보고하여 회원들에게 정보를 공유하게 합니다. 직업상담사는 전문성 제고를 위하여 직업상담 전문 지식과 기법, 직업정보의 가공 등에 대하여 부단한 노력을 합니다.
직업상담사는 직업상담 서비스의 질을 위하여 정기적으로 관련 학회의 교육, 연구활동에 적극적, 능동적으로 참여합니다. 직업상담사는 전문가로서의 활동을 통해 직업상담 정책과 제도의 발전 확립에 참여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윤리강령을 쭉 봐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읽을 걸 저랑 같이 회독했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이 내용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숙지가 됐죠. 기출문제가 육십 문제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이천십구, 이천이십 이 기출문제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윤리와 연관된 문제는 한 문제 정도가 예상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한 세 문제 정도가 예상되는데 그 문제들을 보시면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윤리적인 부분 끝났고요. 직업상담의 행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상담의 행정의 앞부분은 워밍업입니다. 직업상담 행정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상담을 할 때 상담 일지를 쓰고, 그렇죠? 그 다음에 시간과 장소를 정하죠. 이런 것들이 다 일종의 행정관리입니다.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건데요. 직업상담 행정의 의미는 상담 진행을 위한 지원적인 면을 포함하며 지원의 범위는 사무적인 일들과 인간 간의 관계, 그 다음 사무와 인간의 관리적인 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카츠의 세 가지 행정기술이 있습니다. 그 자리 별표 하나. 자, 카츠가 말한 세 가지 행정기술은 사무처리와 인화와 구상적 기술이 있어요. 이 구상적 기술이 말이 좀 어렵잖아요. 상황을 파악하는 겁니다.